응. 엄마, 나도 저거 하고 싶어.
뭔데?
나도 저거 놀고 싶어. 상어 입에서 물고기 잡는, 열쇠 잡는 거야.
열쇠?
응, 열쇠 잡는 거야. <laughs>
아, 입안이 뭐야, 진짜.
응.
선우 오늘 아쉬웠어?
응?
너무 빨리 끝나버려서 아쉬웠구나.
응.
맞지?
뭐가?
응?
뭐가?
내일이랑 내일 모레 재밌는 거 보러 가자, 그러면.
응. 맞아, 어떤 재밌는 데도 안 가고, 엄마, 그치?
<laughs> 그래.
응?
내일 재밌는 데 가자.
맛있다.